다음 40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저 다음 그림과 같이 6개의 면에 0, 2, 3, 5, 2 곱하기 i, 1 더하기 i가 적힌 주사위가 있는데 이 주사위를 몇 번 던져도 상관없는데 모두 곱해서 나오는 숫자들 모두 곱해서 마이너스 32가 되어야 한대요. 이럴 때 몇 번 던지는 횟수들을 모두 가능한 것들을 더해보라고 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곱한다고 했으니까 32라는 2의 거듭제곱이 나오기 위해서는 나오면 안 되는 숫자들이 몇 개가 보이겠지. 걔네들은 절대로 나오면 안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저게 나오면 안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얘, 얘, 얘는 아직 모르겠어. 근데 냅뒀어요. 나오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얘네들이 여러 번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은 얘는 나와봤자 2의 거듭제곱 모양으로 나올 거고 이거는 한번 제곱을 먼저 해볼게요. 이쪽은 제곱을 먼저 하면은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도 제곱을 먼저 하면은 2i가 되는데 얘하고 똑같으니까 얘 쪽은 한 번 더 제곱해서 4제곱을 하게 되면 4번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4가 되겠지. 자, 요렇게가 그러면은 나오면 되는 숫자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몇 번씩 나와가지고 마이너스 32를 만들 수 있을까? 요거를 생각을 잘 해보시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요거 세 개를 가지고 마이너스 32가 될 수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일단은 마이너스 32니까 얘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볼게. 그러면 2i가 두 번 나왔다. 그럼 2i가 두 번 나왔다. 그럼 여기가 벌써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얼마가 나오면 2가 세 번 나오면 가능할 거니까 이쪽은 5번, n번 던졌다고 했으니까 5번 던져야 3번, 2번 나오겠지. 32가 나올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5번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나오면 되겠죠. 얘가 그대로 마이너스 4로 나올 건데 그렇게 되려면은 1 더하기 i가 몇 번 나와야 돼? 이게 4번 나와야 되고 그때의 값이 마이너스 4니까 다시 2가 3번 나와줘야 되겠지. 이때는 던지는 횟수가 3번과 4번이니까 전체 7번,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죠. 2i를 2번 곱하면 되는데 요 중간에 1 더하기 i를 2번 곱한 게 2i니까 진짜 2i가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1 더하기 i가 2번 나오고 그 다음에 2가 3번 나와주면은 요렇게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고 앞에가 8이 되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32가 만들어지겠어요. 그래서 이쪽은 3번, 이게 1번, 그 다음에 1 더하기 i가 2번이어서 6번 이렇게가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가능한 n값은 5번, 6번, 7번이니까 이거를 모두 더해주게 되면은 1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